아니, 아까 통화했는데 그새 또 내 목소리가 듣고 싶었어요?
네, 있잖아요. 말해줄까요, 말까요?
뭔데요?
왕 회장님이 이혼 서류를 보냈어요.
아, 정말요? 아, 정말 이혼 서류를 보냈다고요?
네.
아니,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아니, 생각보다 빨리 포기해서 정말 다행이네요. 아니, 오늘 축하 파티라도 해야겠어요.
할머니, 오늘 요한 씨랑 축하 파티 하기로 했어요.
축하 파티?
저 스파게티 먹고 싶어요.
그래. 셋이서 오붓하게 가서 맛있게 먹어. 난 김 박사 만나기로 했다.
아니, 어디 편찮으세요?
아니야. 지난번 신세진 것도 있고 해서.
아, 다정 씨, 축하해요.
<laughs> 이 녀석 제일 좋아하네. <laughs>
다정 씨의 자유를 위하여.
생각보다 빨리 해결돼서 다행이에요. 요한 씨, 미안해요. 그동안 너무 먼 길을 돌아오게 해서.
진작 이렇게 됐으면 숙모님과 그렇게 틀어지지 않았을 텐데 아쉽네요.
그러게요. 강세란 응징하겠다는 생각만 가득 차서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고 말았어요. 아, 근데 요즘 노엘 여사님 별일 없으셨어요?
왜요?
오늘 낮에 절 찾아오셔서는 제 옛날 이름을 부르시고 갑자기 엄청 울다가 가셨어요.
우셨다고요?
네. 그땐 회장님 때문에 오시나 보다 했는데 생각해보니 그것 때문이 아닌 것도 같아서요.
정말 이상하네요. 아니, 저한텐 다정 씨 아버님 성함을 물어보셨거든요.
제 아버지 성함이요? 그건 왜 물어보신 걸까요?
그러게요. 저도 그게 좀 이상해요.